안녕하세요. 반쪽이네 다육 육아일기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아침, 오늘은 멋진 돌화분 두 아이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청색과 빨강색 요렇게 두 아이를 준비를 했는데요. 보시는 돌화분은 손으로 주물럭 주물럭 만들었기 때문에 모양이 같은 아이가 있을 수 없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세상에 하나뿐인 돌화분이라고 할 수 있죠. 이 화분에 제가 레드제크랑 희성금 두 아이를 심기 위해서 미리 배수층을 이렇게 깔아두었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모양이 독특한 모양이라서 그 어떤 걸 심어도 참 예쁜 아이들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돌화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오늘도 이렇게 돌화분 두 아이에 식재하면서 즐거운 흙놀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랑이 화분에는요, 제가 레드제크 짜자잔 빰빠라빰 요 아이를 준비를 했습니다. 레드제크 아이 이렇게 식재를 할 거고요. 뒤에 빨강색에는 희성금 두 포트를 제가 합식을 할 예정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랑색에는 배수층을 이렇게 배수도리와 굵은 마사로 깔았고요. 이렇게 비빔밥으로 이렇게 안을 채워주고자 합니다. 빰빠라밤 빰빰빰빰 멋진 돌화분에 앉혀질 배수도리가 좀 많았는가 봐요. <laughs> 앉혀질 우리 레드제크 아이의 모습 기대 기대해 주세요. 이 아이가 지금 물을 조금 제가 담궈놨거든요. 입장에 너무 헤블레 해가지고 물에 담궈놨더니 안쪽에는 이렇게 살이 쪄서 오동통통하고 겉에는 이렇게 하엽이 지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식재를 한 다음에 한 일주일, 이주일 있으면 하엽이 많이 질 것 같아요. 이 아이들 헤블레 거려가지고 이 아이들은 그때 정리를 할 거고요. 우선은 이렇게 한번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많이 있네요. 제가 정리를 했는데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빰빠라밤 빠밤빠밤 이렇게 잔뿌리를 조금 정리를 더 했고요. 입장이 해볼래 그러니까 자꾸 밑으로 축축 처지네요. 딱 오므려서 쑥 넣어서 바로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빰빠라밤 빠밤 빰빰 이렇게 해서 옆으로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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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서 딱 중간에 위치를 먼저 잡았습니다. 그 이쪽에도 바로 흙을 채워 볼게요.
화분을 좀 돌려야겠다. 이렇게 또 잡고 조심조심. 이렇게 해서 레드제크가 자리에 떡하니 잡았습니다. 한번 들게요. 똥똥똥. 돌화분이라서 무게감은 살짝 있습니다. 국산 수제 화분 손으로 주물럭 주물럭 만들어서 이렇게 아주 멋진 화분으로 탄생한 아이들이랍니다. 예, 꾹꾹 눌러서 한 번 더 쿵쿵. 속파기를 한 화분이라서 안쪽에 보기보다 상당히 흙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쪽으로 꽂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보시면요, 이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손 한마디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입구보다 안쪽에가 많이 넓답니다. 그래서 흙이 보기보다 많이 들어가요. 작다고 무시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레드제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희성금 바로 식재를 해볼게요. 코끼리 다리에 돌 화분, 굉장히 다리가 길죠. 이 화분에는 깊이가 좀 있어서 희성금이를 제가 식재를 해볼게요. 희성금 조심조심. 이렇게 희성금이가 이렇게 식재가 될 거예요. 어, 이 아이가 하나가 부러졌네. 나중에 제가 정리를 다시 하겠습니다. 잡고, 이 합식이기 때문에 조심조심 이 아이도 잡고 바로 심어 볼게요. 조심조심.
이렇게 해서 움직이지 않게 우선은 이렇게 심어 보았습니다. 이 아이가 지금 목대가 살짝 부러져 가지고 나중에 제가 가위로 잘라서 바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쪽에도 흙을 조금 채울게요. 쑥쑥 들어가라, 쑥쑥. 이렇게 희성금이가 완성이 되어가고 있어요. 한번 치겠습니다. 궁디팡팡, 궁디팡팡, 궁디팡팡. 돌리고 돌리고 해서 궁디팡팡 쳤고요. 한 몸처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끝. 예쁘죠? <laughs> 이렇게 해서 마사로 바로 고정을 해볼게요. 이 아이는 이렇게 목대가 반 정도가 부러져 있어서 얘는 이렇게 쪼꼬미가 되어버렸어요. 이 아이도 바로 옆에다가 바로 쑥 꽂아서 같이 키울게요. 아이고 <laughs> 작아서 자꾸 떨어지네. 이쪽에다가 꼭 눌러서 이렇게 같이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귀엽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마사로 는 좀 작은 마사로 해야 되겠다.
조심조심. 그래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희성금과 레드 제크라는 아이였습니다. 주변이 더 지저분해졌죠? 깨끗하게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왜 그런가 모르겠네. 성격이 덜렁덜렁덜렁 하다 보니까 매일 이랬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빗자루로 싹싹 쓸어서 예쁜 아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카메라가 다 넣지 못하네요. 이 희성금을 조금 올려볼까요? 조심조심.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하하하하. 한 송이에 꽃같이 이렇게 표현이 된 희성금 아이였습니다. 한번처럼 잘 심겨진 것 같아요. 코끼리 다리를 한 돌나무, 청색 그리고 홍색 화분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졌어요. 예뻐져라 예뻐져라 예뻐져라. 레드제크가 물들면은 라인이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거든요. 아, 빨리 보고 싶어요. 이 아이. 처음 배송 왔을 때 굉장히 예뻤는데 물이 다 빠져버렸어요. 얘가 온 지 이제 한 일 년 넘었거든요. 이 아이가 저에게 온 지. 근데 물이 싹 다 빠져버렸네요. 다시 그날처럼 예쁜 레드제크가 되길 바라면서 가을을 또 기다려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오늘은 희성금과 레드제크의 모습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